그래서 소프라노 우리 최수안 소프라노가 오늘 이렇게 공연을 준비하다 보니까 분명히 어린이 친구들이 올 것 같아서 어린이들을 위한 레퍼토리를 준비했어요. 그래서 모차르트 곡에 반짝반짝 작은 별 그 노래가 있죠. 근데 이게 원래는 이게 불어로 써져 있는데 불어로 멋지게 부르고, 그 다음에 봄의 왈츠를 이어서 요렇게 두 개를 이어서 공연을 한 게 여기 파주테아터에서 처음일 거예요. 이런 버전으로서. 근데 앞에 우리 메조 소프라노 멋있게 들려줬고요. 그 다음에 소프라노가 고음을 어떻게 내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프라노 최수안 씨의 아주 반짝반짝한 무대를 기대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
브라보! 브라보! 아, 브라보! 야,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